안녕하세요. 부동산 서베이 이영래입니다. 네, 올해도 이제 다 마무리가 되어 가는 상황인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부의 부동산 대책들 중에서 크게 눈에 띌 만한 내용은 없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초부터 해서 정부에서는 다양한 이제 부동산 분양책들을 내놓기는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 국회 통과가 안 되면서 대출을 좀 완화를 하는 정도 수준이거나, 아니면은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을 이제 지정을 한 정도인데요. 사실상 노후계획도시 특별법 같은 경우에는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주택 공급을 이제 늘리겠다라고 하는 이제 내용이 주 내용이었고요. 부산을 비롯해서 이제 지방도 포함이 되기는 했지만 사실상 눈에 띄는 진전은 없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신생아 특례 보금자리 때문에 이제 상반기에 이제 좀 거래가 이제 늘어났었고요. 9월 달에는 스트레스 DSR 2단계가 이제 적용이 되면서 9월 이후부터는 이제 거래량이 전체적으로 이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대출 총량제에 따른 이제 부담 때문에 지금 11월, 12월 달 같은 경우에도 거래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이제 탄핵 정국에 돌입을 하면서 네, 이 이제 시장이 회복될 만한 이제 유의미한 거래량을 회복하기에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제 적용이 되는 이 부동산 대책들이 이제 중요한데요. 오늘은 이제 내년에 적용이 되는 부동산 대책들 중에서 중요한 8가지 정도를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대출 중도 상한 수수료가 한 50% 정도 줄어들게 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임차인들이 이제 나갔는데 만약에 이제 다음 임차인이 안 구해지고 이렇게 될 경우에는 전세 보증금을 돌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기다리다가 안 되면은 은행에서 이제 대출을 해가지고 전세 보증금을 이제 상환을 하고 이렇게 이제 하는데요. 이렇게 전세 보증금을 내줬다가 다시 이제 2, 3개월 이내에 이제 다른 임차인을 구하게 될 경우에는 대출을 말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럴 때 중도 상환 수수료가 이제 발생이 됩니다. 통상적으로 보면 이제 은행마다 이제 수수료율은 이제 조금씩 다른데요. 네, 한 1.2에서 1.4% 정도를 이제 그동안 부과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대출 금액이 이제 많으면 많을수록 이 수수료도 이제 많이 나가는데요. 예, 한 몇백만 원씩 나가면은 한 3, 4개월, 2, 3개월 만에 이 돈을 내려고 하면은 상당히 아깝지만, 네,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또 자금을 융통을 하려고 하면은 네, 이제 쓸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이제 비용이 이 은행에서 이제 마진을 좀 많이 남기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융위원회에서 이제 실제 발생한 비용에 대해서만 이제 수수료를 부과를 하게끔 이제 했기 때문에 한 50% 정도 줄어들면은 뭐 0.6에서 한 0.7% 정도까지 이제 줄어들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은행에서 이 일시적으로 뭐 쓰기 위해서 대출을 한다 이러면은 잘 안 해주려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laughs> 장기적으로 쓴다고 하셔야지 됩니다. 다음으로는 신생아 특례 대출에 대한 소득 요건이 이제 완화가 됩니다. 지금 2025년 1월 1일부터 해서 2027년 12월 30일까지 자녀를 이제 출산을 한 가구 중에서 무주택이거나 1주택일 경우에는 부부 합산 소득이 2억 5천만 원 이하일 경우까지 신생아 특례 대출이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뭐 맞벌이를 하더라도 부부 합산 소득이 2억 5천만 원이면 상당한 이제 고소득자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수요자들은 이제 뭐 적용이 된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뭐 아무래도 뭐 이제 주택을 사게 하는 취지도 있겠지만, 네, 이 출산율을 이제 좀 높이려고 하는 대책 중에 하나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7년 12월 31일까지 이제 출산을 할 예정인 이제 가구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구입을 할 때는 9억 원 이하의 이제 주택 중에서 전용 85제곱미터, 그러니까 34평형 이하의 이제 주택을 구입을 할 경우에는 신생아 특례 대출이 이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전세를 구할 경우에도 수도권에서는 이제 5억 원, 지방에서는 4억 원 이하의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는 이제 우대 금리를 0.4%까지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또 금리가 이제 내려가는 상황이 이제 계속 발생을 하게 될 건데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또 이런 신생아 특례 대출을 통해서 우대 금리까지 적용을 받게 되면은 네, 점차 뭐 이제 대출을 하는 조건이 상당히 이제 유리해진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전에 이제 신청을 해야 되고, 이제 등기를 완료를 했을 경우에는 등기 접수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신청할 수 있다는 점도 유의를 하시면은 이제 되겠습니다. 네, 정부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대출 규제에 대한 부분을 계속 좀 지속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어쨌든 이제 또 내년 7월 달에 이제 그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이제 적용이 되고, 현재도 2단계가 이제 적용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대출 총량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제 대놓고 이제 대출을 이제 뭐 문을 활짝 열어주는 그러한 이제 대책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디딤돌 대출과 같은 이러한 이제 신생아 특례 대출을 통해서 정책 자금을 지원을 하는 형태로 대출 완화가 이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더 이제 좋은 조건이 이제 유리해지면은 이제 뭐 또 애기도 많이 놓고 <laughs> 이러면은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대출은 잘 챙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이제 7월달, 내년 7월달부터 일단 실시 예정입니다. 이번에 9월달에 스트레스 DSR 2단계가 이제 적용이 되면서 9월 이후에 이제 거래 계약을 할 수요들이 뭐 7월달, 8월달에 상당히 많이 땡겨 하면서 또 상대적으로 이제 대출이 뭐 7, 8월 달에 이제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10월, 11월, 12월 달에 대출 한도가 상당히 소진이 되는 영향도 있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이제 스트레스 DSR 2단계가 적용이 되면서 지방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이 뭐 줄었던 거래량이 10월 달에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영향은 뭐 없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대출 총량이 이제 또 내년 1월 1일이 되면은 또 이제 뭐 은행에 <laughs> 또 리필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또 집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집을 이제 상반기에 이제 많이 좀 거래가 증가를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이제 예정대로 7월 달에 3단계가 이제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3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 스트레스 기본 금리 이제 1.5%에 이제 100%가 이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대출 한도는 2단계보다도 또 더 줄어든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번 사례에서 또 보시다시피 5월달 뭐 하반기에 이제 계약을 하실 분들은 거의 다 이제 뭐 5월달, 6월달 이때 이제 땡겨서 거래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3월달부터 이제 이사철하고 맞물리면서 이러한 이제 거래 증가 패턴이 5월, 6월 달까지는 이제 좀 거래가 이제 증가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7월, 8월, 9월 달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이렇게 이제 또 감소하는 이러한 모습을 이제 보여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수요자라고 하면은 상반기에 이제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것이 네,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건강검진 할 때도 <laughs> 연말에 밀어놓으면 수요가 한꺼번에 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특히 내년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보다는 상반기에 이제 내 집 마련하는 것이 대출에 대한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더 줄일 수가 이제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3단계가 7월 달에 이제 적용이 된다는 점도 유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청년주택 드림 대출이 이제 실시를 이제 하게 되는데요. 이제 내년 1월 달부터 이제 적용이 되는데, 이것도 이제 만 19세 이상 34세 이하 무주택 청년 중에서 소득 기준이 미혼일 경우에는 이제 연 7천만 원 이하, 그리고 이제 기혼일 경우에는 부부 합산 연 1억 원 이하를 이제 충족을 할 경우에는 청년주택 드림 대출을 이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청년주택 드림 청약통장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1년 이상 가입을 해서 1천만 원 이상 납입을 했을 경우에는 이제 이 통장을 가지고 아파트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되면은 청년주택 드림 대출을 이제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주택담보대출 대비해서 이제 금리도 낮게 적용이 되고, 통장 가입 기간 동안에 또 이제 우대 금리도 이제 적용이 되고, 이자에 대해서도 네, 이제 비과세가 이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뭐 청년이라고 하면은 이 통장을 어쨌든 이제 만들어 가지고 꾸준하게 이제 납입을 하면은 이자에 대한 비과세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또 이제 뭐 괜찮은 또 투자 수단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청약에 당첨이 되면은 이제 뭐 특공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당첨이 되면은 내 집 마련하는데도 훨씬 좋은 이제 방법이 되기 때문에 아주 많은 분들이 네, 청년주택 드림 통장, 청약 통장에는 이제 가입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년 1월 달부터 지금 이제 적용이 이제 되는데, 일단은 뭐 지금 12월 말에 이제 오픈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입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이제 주택이라든지 이제 비수도권에서 미분양 주택을 이제 새로 취득을 했을 경우에는 세제 혜택을 이제 1월 달부터 이제 적용을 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미 1주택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인구 감소 지역에 <laughs> 요 이제 뭐 주택을 하나 더 사게 됐을 경우에는 이제 이 두 번째 사는 주택을 주택수에 포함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뭐 양도세에 대한 혜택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부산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원도심 지역을 포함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건의를 했었는데, 일단은 이제 뭐 풍선 효과에 대한 뭐 우려가 있기 때문에 네, 이제 빠지기는 했는데요. 일단은 뭐 이제 또 광역시 외에 다른 지역의 시도 단위 지역들의 이제 인구 유출이 훨씬 더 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 지역 중심으로 해서 이제 혜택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국적으로 83개 이제 인구 감소 지역 중에서 공시가격이 4억 원 이하인 주택을 신규로 취득할 경우에는 이제 세제 혜택을 이제 제공을 합니다. 네, 그리고 비수도권에서 이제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이고 취득가액이 6억 원 이하인 미분양 주택도 취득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적용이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일단은 이제 재산세도 이제 감면이 이제 되고, 예, 종합부동산세를 이제 부과를 할 때도 이제, 예, 중과에서 이제 빠지게 되고, 예, 그 다음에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를 할 때도 빠지기 때문에 12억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동일하게 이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동안 이제 1주택 비과세 때문에 다른 집을 취득하던 것이 이제 망설여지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네, 이러한 이제 혜택을 잘 활용을 해서 이제 시도 지역에 있는 또 이제 뭐 아파트를 뭐 투자 용도로 이제 또 활용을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기 때문에 뭐 아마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것 때문에 또 이제 갭 투자를 하는 수요들이 이제 좀 늘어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섯 번째로 6월부터, 내년 6월부터 준공 후 30년이 이제 넘는 아파트는 재건축 안전진단이 없어도 구역 지정을 하고 이제 재건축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건축 안전진단을 이제 그냥, 안전을 빼고 재건축 진단으로 명칭을 이제 변경을 하게 되고요. 일단은 이제 받기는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시기가 통상적으로 보면은 이제 구역 지정 이전에 안전진단을 통과를 해야지만 이제 구역 지정을 이제 받을 수가 있는데, 이 안전진단이 이 조합원들이 돈을 내서 안전진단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사업성이 떨어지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조합원들이 이걸 이제 또 내는 걸 되게 부담스러워 하기 때문에 또 이제 진행이 이제 상당히 느려질 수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완화를 하고 재건축 사업을 좀 빠르게 이제 진행을 하고자 하기 이제 위해서 만드는 건데요. 네, 이 재건축 안전진단을 이제 사업 시행계획 인가 전까지만 이제 완료를 하면은 되기 때문에, 네, 그 사이에 이제 뭐 추진위 만들고, 네, 구역 지정 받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조합 만들고 시공사 선정까지 하게 되면은 시공사에서 이러한 비용을 이제 또 지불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재건축 속도가 이제 좀 빨라질 전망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곱 번째로 이제 살펴볼 만한 내용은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이제 양도세 중과 배제가 이제 5월 9일까지만 이제 적용이 됩니다. 지금 탄핵 정국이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에서 뭐 다음에 이제 정권이 또 바뀐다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연장이 될지 아니면은 이제 종료가 될지 좀 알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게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만 이제 지정이 되기 때문에 뭐 서울에 있는 이제 5개 지역의 조정 대상 지역이 이제 적용이 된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그 외 지역들은 뭐 다 비조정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크게 이제 영향은 안 받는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2주택 이상 보유한 다주택자의 양도세 중과 배제가 5월 9일까지만 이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은 이 부분도 한번 유념을 이제 하셔야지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뭐 제 생각에는 일단은 이제 경기 자체가 지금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이제 또 뭐 종료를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다주택자에 대한 이 양도세 중과가 이제 적용이 되면은 뭐 이제 또 똘똘한 한 채에 이제 또 영향을 이제 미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그래도 이제 강남 3구나 뭐 용산이라든지 이러한 지역들에서 이제 조금씩 매물이 나오고 있는 것도 양도세 중과에서 배제가 되기 때문인데, 이게 다시 적용이 되면은 다시 이제 매물이 잠기게 되면서 이제 또 뭐 가격이 다시 상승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폐지를 했을 경우에 이제 부작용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제 생각에는 뭐 한동안은 좀 연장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여덟 번째로 소형 신축주택 그리고 미분양 주택을 이제 취득을 했을 경우에 세제 혜택도 내년 연말까지 이제 연장 적용이 됩니다. 소형 신축주택이라고 하면은 이제 전용 60제곱미터 이하, 네, 24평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24평형 이하이고 취득가액이 수도권은 이제 6억 원, 네, 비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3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소형 신축주택으로 인정이 돼서 2024년 1월 10일부터 2025년 12월 31일 사이에 준공이 된 주택이거나 비수도권 중에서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을 취득을 할 경우에는 세제 혜택을 제공을 합니다. 예, 준공 후 미분양 주택 같은 경우에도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34평형 이하, 그리고 취득가액 6억 원 이하의 준공 후 미분양을 주택을 취득할 경우에는 세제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들 주택을 취득을 할 경우에는 이제 양도소득세와 종합부동산세 산정 시에 주택수에서 제외가 돼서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소형 신축주택을 최초로 구입을 하는 경우에는 취득세가 최대한 50%까지 이제 줄어드는 또 혜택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종합부동산세가 이제 지금 뭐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큰 부담은 뭐 없는 상황이고요. 양도소득세를 비과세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가장 큰 혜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또 이제 혜택이 있었는데요. 이것과 비교하면은 이거는 이제 뭐 도심지, 뭐 광역시도 다 이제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제 뭐 소형주택하고 미분양 주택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또 투자 목적으로 이제 찾는 분들이시라면은 이제 관심을 가져볼 만 할 것 같습니다. 내년 부동산 시장이 지금 이제 탄핵 정국 때문에 어떻게 바뀔지 좀 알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두 두 이제 여당과 야당의 이제 정책적인 성향이 너무 양극화가 이제 되어져 있다 보니까 다시 만약에 정권이 바뀌게 된다라고 하면은 또 이제 뭐 양도세 중과라든지 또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을 또 많이 지정한다든지 많이 바뀔 수는 있지만, 그렇지만 내년에 이제 경제 상황이 이제 뭐 좋지 않은 상황이고, 이러한 이제 상황에서 이제 뭐 집값이 오른다라고 하면은 또 당연히 이제 규제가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뭐 정책적으로 오히려 이제 좀 시장을, 내수 시장을 좀 부양을 하는 차원에서 좀 이제 부양책들이 이제 나올 가능성이 더 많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정책도 중요하지만 이 기본적인 이 시장의 베이스라고 하는 것이 내년에는 이제 입주 물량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전세 가격이 이제 오르고 또 뭐 하반기가 되면은 네, 이제 또 뭐 매매 가격도 충분히 상승하는 모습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서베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